입양하세요 29화.
냐냐냐냐냐 냐냐냐냐. 와, 봄 날씨 너무 좋다. 아빠, 아빠, 수니 왔어요. <laughs> 수니 왔다.
<laughs>
<laughs> 아빠 어딨어?
우리 용들이랑 목욕하고 있지.
어? 와! <laughs> 아빠 용들이랑 놀고 있었어.
<laughs> 아빠 몸이 너무 나른나른하다.
어? 아빠, 봄 날씨가 너무 좋은데 순이랑 같이 산책하자.
아빠 용 키우느라 너무 피곤해.
아니야, 아니야, 순이를 키워야지.
<laughs> 순이 봄이라서 밖에 나가고 싶어?
<laughs> 응, 순이 꽃놀이 가고 싶어요.
아이고, 그러고 보니까 순이 꽃 달고 있네 머리에.
맞아, 순이 옷 갈아입고 밖에 돌아다니니까 귀엽다고 꽃 달아줬어, 친구들이.
<laughs> 아이고, 꽃 이쁘네.
에이, 아빠, 아빠.
응?
오는 길에 봤는데 봄 업데이트가 됐던데 우리 그거 확인하러 가면 안 돼?
맞아 맞아. 봄 업데이트라서 아빠가 돈을 엄청 많이 벌었어.
오?
<laughs> 돈을 두 배나 줘서.
아, 두 배 이벤트라서.
아, 용을 <laughs> 나는 3만 원 했지롱.
그래서 순이도 5만 원 있지롱. <laughs>
순이도 예쁜 머리에 꽃 달았으니까 아빠도 꽃 달고 올게 머리에.
어? 우리 아빠가 꽃을 달러 갔대요. 어, 지루해. 빨리 와, 아빠.
순이야, 아빠 준비 다 됐어. 나가도 돼? 짜라라라란.
와, 그게 뭐야. <laughs> 아빠 징그러워.
<laughs> 해바라기 돌입니다.
이게 해바라기야? 순이 머리에서 볼래.
<laughs> 아빠 이러고 나가야 얼굴이 안 탄단 말이야.
원래 꽃은 예쁜 건데 이거 뭔가 <laughs> 특이하게 생겼어.
<laughs> 어때?
우와!
시원하지?
우와, 순이 가림막이다.
<laughs> 그러면 가볼까?
좋아요. 가보자.
아차, 여기 날아갈 수 있다. 우리 날아가 볼까?
우리 어떻게 날아?
날아갑니다. 우와, 왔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한 번에 왔다!
우와, 예쁘게 돼 있네.
우와, 나도 구경할래.
이거 아빠 머리에 있는 꽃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laughs> 그러네, 둘 다 해바라기다.
<laughs> 순이야.
응?
근데 우리 가족 돼 있어서 여기 예쁜 꽃이 안 보인다.
그럼 우리 가족 이제 하지 말자.
지우자, 지우자.
우리는 가족이 아니에요.
더 이상 가족이 아니에요.
<laughs> 어이, 도리씨.
됐다. <laughs> 호이?
<laughs>
아이고, 귀엽네.
당신은 누구세요? 우리 가족이 아니라고요.
아, <laughs> 가족 안 하니까 순이 머리에 꽃 보인다.
<laughs> 뭐야?
오늘 옷도 예쁜 거 입었네.
순이 옷 갈아입었지.
아이고, 잘했네.
봄맞이 옷.
<laughs> 아?
<laughs> 근데 아빠, 그거 머리에 모자 하나만 쓰면 안 돼?
모자?
이상한 공룡 모자는 벗어버려.
아, 꽃모자만 쓸까?
<laughs> 응.
그래, 그래.
야!
아빠는 근데 대머리인데? 쇽?
아빠, 아니야, 아빠 그거 아니야.
와! <laughs>
<laughs> 아빠 머리 왜 이래?
아빠 대머리가 너무 티나잖아, 이러면. <laughs> 아빠 대머리 숨기고 다녔는데.
<laughs> 근데 아빠 위에서 보면 꽃이 엄청 예뻐.
아? 아이고, 이쁘네, 진짜.
응, 공룡이 없으니까 엄청 예쁘다.
<laughs> 그러면 우리 아이템 사보자.
어? 어떤 꽃들이 있지?
일단은 우리 해바라기부터 사볼까? 아빠 머리에 있는 해바라기 보자.
응. 와!
아이고, 이쁘다.
나도 살래.
짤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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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랑.
순이도, 순이도. 짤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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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랑.
<laughs> 다른 것도 사보자.
와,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건 뭐지?
우리 아빠 머리가 진짜 없다.
어? <laughs> 아, 이거는 펫한테 쓰는 아이템인가봐.
펫?
어.
오, 펫한테 뭘 써?
우리 배고파 형한테 던져볼까? 자, 물어와.
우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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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물어오네.
원반이네, 원반. 꽃 원반이다.
요거는 꽃 원반. 다른 것도 사보자.
다른 것도 사볼까? 라벤더.
라벤더.
라벤더. 이것도 짤랑짤랑인가?
뭐야?
짤랑짤랑. 펫이다.
펫이야?
내가 해볼게.
어?
우리 사랑해용 나와보세요. 사랑해용 날아라!
날한다, 날한다.
와, 귀여워!
<laughs> 근데 이 아이템은 좀 별론데?
<laughs> 똑똑이.
<laughs>
<laughs> 장난감이었어.
유모차도 있고. 유모차도 사볼까?
잔다.
우와, 잔다, 잔다, 잔다.
<laughs> 잘 수 있는 거였어.
이거 누워서 갈 수 있는 거네?
와, 엄청 좋다.
<laughs>
도리 이사님 운전 좀 해보세요.
예쁘다, 예쁘다.
<laughs> 와, 순이 뭔가 꽃밭에 있는 기분이야.
<laughs> 사는 김에 다 사보자.
순이가 살래.
응?
아빠 순이 예뻐?
외발 자전거네?
응.
아이고, 예쁘다.
슝, 슝, 와, 아!
어울린다, 순이랑. 아이고, 아이고.
슝! 외발 자전거는 뭔가 힘들어. 와, 아빠 순이 봐.
<laughs> 여기 이것도 있다.
뭐?
요거. 프로펠러래. 와, 너무 비싼데, 이거?
이거는 민들레씨 같은 건가?
너무 비싼데? <laughs> 순이가 사봐.
얼만데?
순이가 돈 많으니까.
그래. 내가 살게.
응?
1755. 우와! 예쁜데?
예쁘다, 예쁘다.
엄청 예쁘다. 아빠 이건 아는 거 같지? 내가 한번 해볼게.
응, 맞아. 아?
오!
우와, 우와, 우와!
와! 와!
민들레 타고 날아간다.
안녕히 계세요, 아버지!
<laughs>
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내려간다!
와우다!
아빠, 위에서 보니까 해바라기가 있어.
<laughs> 꽃 예쁘지?
<laughs> 아빠 머리가 해바라기라서 아빠는 안 보여.
꽃이 돌아다닙니다.
<laughs>
봐봐, 아빠 그늘 봐봐, 밑에. 아빠 안 타.
우와, 순이 여기 들어갈래.
아빠 하나도 안 탄다고. 그늘 시원하지?
어? 이게 뭐야?
순이 눈 튀어나온다.
<laughs> 아빠 순이 눈이 꼭 씨앗 같아.
<laughs> 순이 눈 튀어나온다. <laughs> 엄청 귀엽네.
<laughs> 엄청 재밌다.
우리 그러면 마지막 이 대망의 꽃 자동차를 사볼까요?
어? 자동차는 비쌀 것 같은데?
3,000. 아, 아빠가 사볼게.
응?
쇽! 샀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와!
우와!
엄청 예쁘다.
예쁜데?
와!
우와, 우와!
와, 우리 진짜 꽃나라에 사는 사람들 같아.
맞지, 맞지? 예쁘다, 예쁘다.
너무 예쁘다.
우와, 아빠 모자랑 엄청 잘 어울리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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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빠.
아?
이번 업데이트 아이템은 다 끝난 건가?
맞아, 맞아. 봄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순이는 뭔가 이렇게 하니까 아쉬워.
아쉬워?
봄이라서 꽃놀이도 가고 싶고 더 치장해보고 싶어.
<laughs> 꽃놀이가 무슨 필요가 있어?
예쁘게 예쁘게.
아빠가 꽃인데. 해바라기 냥냥냥냥냥.
도망가자!
<laughs> 그러면 우리 순이 조금 더 꾸미러 가볼까?
<laughs> 응, 순이 더 예쁘게 할래.
순이 봄바람 들었구나. 쇽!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띠띠빵빵.
빵빵빵빵빵.
여러분, 저희는 꽃가족이에요.
그래, 여기 가보자, 여기.
어디?
여기, 여기. 끼.
끼?
들어가자.
여긴 어디지? 와, 이런 곳이 순이가 원했던 곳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언니.
<laughs> 소피 언니 안녕.
반가워요. 우리도 정말 반가워요.
반가워요.
뭔가 멋진 걸 찾고 있다면 아주 멋있게 변신시켜줄 이곳에 잘 찾아오신 거예요.
<laughs> 오, 어떻게 변신시켜드릴까요?
순이를 변신시켜주세요.
아빠도 변신해.
그래, 그래. 같이 해보자.
아빠 지금 조금 무섭게 생겼어.
<laughs> 그러면, 오, 여기 얼굴 바꿀 수 있다, 순이야.
<laughs> 와, 괴물이다, 괴물.
오, 너. <laughs> 순이야, 괴물이라니.
<laughs> 아빠 진짜 징그러워.
이거 남자 거 따로 있구나. 오, 이거 이쁘다.
뭐?
이거 아빠 눈 색깔이랑 똑같은데? 아빠 쌍수했어.
무서워.
<laughs> 아빠 쌍수랑 눈썹 문신했어. <laughs> 아이고, 귀엽네.
<laughs> 짜란! 근데 귀여워.
<laughs> 아, 귀엽다, 귀엽다.
이걸로 할까 그러면?
딴 것도 한번 보자.
짠!
어?
짠!
아니다, 아니다. 순이는 눈 콩딱지 많은 게 이쁜 것 같아.
콩딱지라니요.
<laughs>
<laughs> 순이 콩딱지 아니야.
순이는 콩눈이 제일 이쁩니다.
그럼 순이 봐봐. 짜잔!
아이고, 아이고, 이게 제일 이쁘네.
순이입니다, 여러분.
<laughs> 순이는 콩딱지가 제일 어울린다.
<laughs> 그럼 다른 거 사자.
<laughs> 우와, 우와, 날개도 판다.
순이 날개 할래. 그러면 봄이니까 싱그러운 나무 피스로 이거 할래, 요거.
그래, 요거, 아, 요게 좀 봄이랑 어울린다, 그치?
요거! 뭔가 요정같이 생겼어.
그래, 순이 그거 달아봐봐.
짜잔!
아이고, 아이고, 이쁘다.
<laughs> 와!
잘 어울린다.
뭔가 진짜 날아다닐 것 같아.
아이고, 이쁘다.
기분이. 아짜짜짜.
진짜 잘 어울리는데?
너무 이쁘다.
그러면 아빠는 싼 거 사야겠다. 너무 비싸니까.
응, 아빠는 파랑이 사.
바람날개.
우와!
어때, 어때?
아빠 조금 이상한 것 같아.
아빠 벌같이 생겼어? <laughs> 아, 여기는 그거.
<laughs> 엉덩이 따라다니는 거?
아니, 아니, 엉덩이 말고.
비싸다.
순이 봄이라고 돈 다 쓰네.
<laughs> 그래도 사봅니다.
해봐. 오, 됐다, 됐다.
짜자잔!
아이고, 반짝반짝거리네.
와! 손님 어디서 반짝반짝해요.
<laughs> 이거 이쁘다. 어때, 어때? 좀 이상한데, 아빠? <laughs> 아빠 좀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 순이야?
<laughs> 아니야, 어울려, 아빠. <laughs> 날개랑 색깔이 비슷해.
<laughs> 아니, 순이는 엄청 예뻐진 것 같은데?
<laughs> 아빠는 근데 이거 얼굴이 조금 무서운 것 같아.
<laughs> 우와, 순이야.
응?
우리 좀 많이 바뀌었다, 그지?
응, 순이 옷이 다 바뀌었어.
봄이라서 기분 좋게 예쁘게 바꿨네.
반짝이 반짝이.
<laughs> 어?
<laughs>
여기 모델들 패션쇼 하는 거 있다.
우와!
그러면 아빠가 심사위원처럼 이렇게 앉아있을게. 순이 입장해주세요.
순이 갑니다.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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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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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네. <laughs>
<laughs> 재밌다. 모델 된 것 같아.
여기까지 왔어.
불 꺼졌다.
오, 역시 패션쇼는 밤이지.
순이 입장합니다. 쭈쭈쭈쭈쭈.
아이고, 예쁘네, 아이고, 예쁘네. 아이고, 인사하네.
안녕하세요, 순이입니다.
예쁘다, 예쁘다.
<laughs> 아, 너무 좋아. 여기 너무 이쁘다.
저의 점수는 2점 드립니다.
네? <laughs> 뭐야, 이 사기꾼.
<laughs> 아빠도 한번 걸어볼게.
<laughs>
한번 봐줘.
응, 순이도 앉아있어 볼게.
짠짠짠짠짠짠짠.
짜짜짜.
도리가 갑니다.
우와, 엄청가 나오는 게 엄청 신나 보여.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laughs> 나도 인사해볼게.
응?
저는 도리라고 합니다.
우와, 멋있어요.
<laughs>
누구 아빠인지 엄청 멋있네.
어때? 분위기 좀 나?
아니, 심사위원 앞에서 누가 앉는 말이야.
아니, 꽃 보여주는 거야, 꽃. 와, 아빠는 좀 이상하긴 하지만 이렇게 꾸미고 나니까 봄 느낌 난다, 그지?
<laughs> 응, 봄이라서 너무 기분이 좋아.
봄봄봄봄 봄이 왔어요.
봄이 왔어요.
순이와 도리 집에도.
<laughs> 그게 무슨 소리야?
<laughs> 우리 그러면 꽃차 타고 마을 좀 둘러볼까?
응, 가보자.
가자, 가자. 어?
어?
순이야, 저 친구 초보라고 아이템 좀 달라고 하는데?
아이템?
와, 우리만 이렇게 봄 느낌을 내면은 안 되잖아, 그지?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봄 느낌 좀 날 수 있게 해줄까?
그럼 순이가 아까 샀던 거 이거 줄까?
그래?
꽃, 외발 자전거.
그래.
어, 어디 갔지, 친구?
어? 친구 집에 들어갔다.
어? 어디?
우리 친구 집에 따라가 보자.
아빠 어딨지?
순이 따라와, 따라와.
아빠 어떻게 이렇게 딸을 버리고 갈 수가 있어?
<laughs> 순이 따라와, 따라와.
<laughs> 와, 뒷모습이 엄청 낯설다.
<laughs> 저는 춤추는 꽃입니다.
아빠가 아닌 것 같아. 안녕하세요, 친구.
안녕하세요.
어? 친구 없다.
어, 친구 샤워하고 있다. 어, 순이야 좀 기다리자. 순이야 가지마, 가지마.
몰래 숨어있자. 몰래 숨어있자.
샤워하는데. 숨어있자.
우리는 착한 일을 하러 온 도리 수니 천사들.
<laughs>
<laughs> 어, 친구 나왔다.
어, 친구다. 와, 친구가 거래 요청 보냈다.
와, 좋아요, 좋아요.
어, 강아지 주는데?
어?
그러면 저는 꽃차를 드리겠습니다.
뭐라고? 그 좋은 꽃차를 준다고?
<laughs> 순이야, 이 친구 초보라잖아.
우리 아빠는 천사인가? 그럼 나도 꽃 줄래.
멋있는 아이템 줘야지.
순이도 줄래.
나 차 줬어. 감사합니다.
친구한테 줬어.
차 예쁘게 쓰세요.
친구한테 나도 줬는데.
친구한테 뭐 줬어?
어, 나 줬는데. 아까 꽃 외발 자전거 줬는데.
<laughs>
어? 내 거 못 봤나 보다. <laughs> 순이 착한 일하면 맨날 몰라 사람들이.
친구 좋아하는데 엄청 팔짝팔짝 뛰잖아.
<laughs> 아, 그래?
순이도 언짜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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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짜짜.
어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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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죠?
<laughs> 어, 친구 다른 아이템도 줄까?
<laughs> 어떤 거?
트레이드, 뭐 장난감, 꽃 세트 다 드려야겠다.
아빠, 도박을 하니까 이제 이렇게 탕진하는 거야?
<laughs> 친구 봐봐.
<laughs> 어?
저거 신문지로 날개 만들고 다니잖아.
순이 날개? 예쁜 건데?
<laughs>
어, 그렇다. 친구 더 줘라, 더 줘라.
친구 다 줬다.
다 줬어?
아빠가 들고 있는 꽃 세트 다 줬어.
우와, 와우!
와우.
친구 좋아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
<laughs> 예쁘게 쓰세요.
예쁘게 해주세요, 친구.
<laughs> 어?
오, 우리는 입양하실 고수였어.
우리 고수 아닌데 엉초본데?
우리 잘 못하는데.
<laughs> 도망가자, 도망가자, 이제.
가자, 가자. 순이 간다.
도망가자.
<laughs>
와, 아빠는 얼굴이 하나도 안 타요. 그늘 덕분에.
순이도, 순이도, 순이도.
<laughs> 수니 들어와. <laughs> 어? 그러면 우리 한 명만 더 줘볼까?
응. 그럼 아빠, 우리 통 크게 차 한 대만 더 사자.
응? 그래, 그래. 차.
아빠가 주는 걸로.
일단 순이가 차를 내가 산다고? 내가 산다고?
<laughs> 아빠가 샀는다.
<laughs>
친구들, 우리 아빠가 산다해요.
알겠어. 아이템 또 샀다.
아빠, 아빠.
아?
여기 아빠랑 똑같이 생긴 사람 있다.
오, 여기 있다.
어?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어?
근데 순이야, 여기 사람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아빠 이상하게 더 느껴진다, 그지?
응? 응. <laughs> 아빠 약간 외계인같이 생겼어.
<laughs> 아빠 너무 이상하게 생겼다.
<laughs>
그러면 나머지 한 대는 누구 줄까?
누구 주지?
뭐 아이템 없는 친구가 없나?
어?
어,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아무거나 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거지색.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저런 나쁜 말 쓰는 친구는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저쪽에 있다. 또 찾았다.
어디?
여기, 여기. 거지예요. 기부 좀 해주세요, 이분. 보여?
손이 기차에 낑겼다.
<laughs> 우리 차를 한 대 더.
<laughs>
활짝.
걷자.
왕거지예요. 기부 좀요, 제발.
저희가 드릴게요. 예쁜 꽃차.
<laughs> 줘? 드렸어.
좋아했으면 좋겠다. 좋아해주세요. 제발 좋아해주세요.
드렸어.
어? 나 친구 목등에 올라타야겠다. 아빠, 나 여기 타 있어.
어, 친구 채팅 치고 있나?
어? 나갔다.
어? 친구 없어졌다.
친구 어디 갔어? <laughs> 아빠, 친구가 도망갔어.
<laughs> 친구 어디 간 거야?
친구야.
<laughs> 혹시 튕긴 거 아닐까?
<laughs> 튕긴 건가?
아니, 그래도 우리는 다시 못 만나겠지.
우리 꽃차 처음 산 거 줬는데. <laughs>
<laughs> 우리는 좋은 일에도 별로 고맙다는 소리를 못 듣는다, 그지?
우리는 친구들한테 선물 줄 때마다 친구들이 반응이 없어.
<laughs> 괜찮아.
<laughs>
우리 또 열심히 일해서 돈 벌면 되니까.
맞아, 돈 많이 벌어서 많이 베풀자.
그래, 그래, 좋았어.
<laughs> 응?
수니, 오늘 봄이라서 이렇게 놀아봤는데 재밌었어?
응, 근데 아빠 빨리 아빠 얼굴 되찾았으면 좋겠다.
<laughs>
<laughs> 아빠 얼굴이 너무 낯설어.
나도 낯설어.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 좋아요 꾹꾹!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아, 근데 이 옷이 너무 마음에 든다, 아빠.
<laughs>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이거 하고 더 놀아야겠다. 안녕, 놀다 갈게요.
나는 이 옷 다시는 안 입어야지. <laughs>
<laughs>